안녕하세요. 상한가 개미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이일 상한가 종목과 상승 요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우리로 광통신 부품 만드는 회사인데 요즘 핫한 양자암호 테마 덕을 톡톡히 본 것 같네요. 양자암호 통신 기술력 갖고 있다는 소식에 급등한 모양인데 근데 딱히 공시나 뉴스는 안 보이네요. 좀 더 알아봐야겠어요. 다음은 아이윈플러스. 양자 컴퓨터 기술 발전 기대감에 탑승했습니다. 양자암호 관련 핵심 부품 개발에 요즘 대세인 에이아이 기술까지 업그레이드 했다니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빛과전자는 칠십억 규모 전환사채 소각 결정. 이게 주계부를 질렀네요. 잠재적 overhang 이슈도 없애고 주주 가치도 높이고 꿩 먹고 알 먹고 도랑치고 가재 잡고. 지엔씨에너지는 데이터 센터 비상 발정이 시장에서 점유율을 높이고 미국에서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 계획 발표까지 나오니 날개 단 격이네요. 근데 이것도 우리로처럼 딱히 공시나 뉴스는 안 보이네요. 베셀은 무상감자 후 거래 재개와 함께 주가가 급등, 롤러코스터 타는 기분이겠어요. 하지만 재무 상황이 녹록지 않으니 빛 좋은 개살구일 수도 있다는 점 조심 또 조심해야 합니다. 캐리는 십억 규모 전환사채 매도 결정, 재무 건전성의 플러스 요인으로 작용하면서 주가 상승. 이것도 공시나 뉴스는 안 보이네요. 역시 주식은 알다가도 모르겠구나. 자, 오늘 상한가 종목들 살펴봤는데요. 상승 요인은 정말 가지각색. 마치 바둑처럼 한 수 한 수 신중하게. 상한가 종목의 상승 요인은 다양한 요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으므로 투자 시에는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상한가 종목 내용이 도움되었기를 바라며 주식 투자는 항상 신중한 판단과 분석 바탕으로 진행해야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